자, 유튜브 구독자분의 질문인데요.
음,
야외에서 오래 일하는 현장직 근로자입니다.
음,
햇빛을 많이 쬐는 게 탈모 원인이 될 수 있는지, 두피에 열을 많이 받는 걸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
안전모로 쓰긴 합니다만 업무 특징상 일터 자체가 더운 곳이라 걱정이네요. 저는 더위를 많이 타고 땀도 많이 흘리는 편인데 이런 체질이 여름을 만나 탈모를 더 악화시킬까 걱정입니다. 저 같은 야외 근로자는 탈모 예방을 달리 해줘야 하는지, 여름철 관리법이 따로 있는지도 궁금합니다.
음. 네. 그 자외선을 쪼이거나 또는 그 뜨거운 환경에서 일을 해서 뭐 두피에 열이 많이 나거나 하는 게 직접적으로 탈모의 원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 자외선을 쪼이면서 야외에서 힘들게 일을 해서 내 몸이 피곤하다. 그러면 그게 간접적으로 탈모에도 영향을 줄 수 있지만, 직접적으로 나는 실내에서 일하는 사람보다 똑같은 강도로 일을 하는데 야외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직접 자외선을 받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탈모가 더 많이 될까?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안전모를 쓰면 아무래도 더운 땀 많이 나고 그래서 뭐 탈모에 나쁘지 않을까, 그것도 큰 영향 없습니다.
네.
두피가 뭐 뜨거워서 만약에 탈모가 된다고 하면 뭐 통계적으로 보면 더운 지방 사람들이 더 탈모가 많아야 되는데, 실제로 동남아시아보다 러시아 사람이 아마 탈모가 더 많을 겁니다. 정확하지는 않지만. 그래서 이게 뭐 아주 뜨거운 환경에서 일을 한다고 해서 탈모가 더 되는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네. 안심하셔도 되겠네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.
네.